여름아. 너 코가 왜 이렇게 빨개? 좀니? 나 배 아파. 배에서 요동친다. 귀여워. 귀여운 고양이. 콧물 왜 이렇게 나냐? 감기 아니지? 콧물이 왜 이렇게 나? 아, 색깔이 묘하게 나온다. 아침인데 침대에서 나는 못 일어나고 이러고 있네. 아침부터 빽빽 울어대는 놈. 나 안 좋아하면서. 근데 침대를 더 좋아하는. 응? 그치? 설아, 뭐해? 뭐하심? 귀여워. 오늘 너무 몸이 안 좋아서 나 이러고 있다. 일어나야 되는데. 그치? 호. 무서워. 절미야. 귀여워. 여름이 왔어. 웬일이야? 응? <clears throat> 엄마가 이상하지. 종일 누워있고. 니네 엄마 사고뭉치야, 그치? 사고뭉치, 사고뭉치, 사고뭉치. 뭐 하십니까? 여름씨. 말 시키지 마. 꼬리 어떡할 거야?
두 달 반 후인 2015년 6월 5일 새벽 24분. 여기는 캘리포니아 더블린이에요. 발레오랑은 상당히 떨어져 있는 곳이야.
오!
여기서 또 경찰서로 전화를 오는데요.
보이세요? 이 점프력?
36세의 여성이 남편이랑 자고 있었는데 어떤 남자가 자기를 납치해가려고 했다. 그래서 지금 납치범이 남편이랑 몸싸움 중이니까 좀 빨리 와달라고. 그래요. 근데 이 둘은 커플은 last name이 옌 씨랑 20대 아시아인 60대.
무서워 죽겠어.
그래서 경찰이 헐레벌떡 도착을 했는데 이미 피해자는 도망간 상태였고요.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어보니까 자기들이 자다가 경찰서 가서 일어났는데 감쪽같이 머리가 바삭바삭한 걸 입은 남자가 있어서 후레쉬를 자기 얼굴에 이렇게 비췄다.
도는 거 진짜 잘해요.
그리고 자기 남편한테 기도를 하고 해서 손발을 묶으려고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묶으려고 했는데 진짜 손이 남편한테 닿자마자 남편이 바로 뒤돌아서 그 펀치를 팍 날리고 몸싸움을 시작했다는 거지.
아, 아파. 아프다고. 아프다고, 오빠. 너무 아파.
아시아는 진짜 아지. 둘이 막 엎치락 뒤치락 막 싸움을 하면서 그 와이프한테 여보 빨리 좀 와요.
너무 아파.
거의 322km 떨어진 캘리포니아의 사우스 레이크 타호라는 동네에 있는 차를
가져가. 오! 대박. 귀여워. 없어.
경찰이 여기를 도착하니까 차가 하얀색 머스트를 해봤어요.
가져갔어.
도난당한 차예요. 근데 이 차가 어디 발레요. 에런네 동네잖아. 드니스 납치당했던 그 동네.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거 사는 사람이 되게 멀거든요. 집안 내부가 아주 엉망진창.
어차피 뒷모습 나오더라도 김아인인 거 알고 있어. 가세. 어? 앉을 수 있는데? 아싸. <laughs> 이리 와, 빨리 타. 빨리 타.
어,
숑. 아인이 뒤통수만. 오늘 아인이 일상이야. 브이로그 <laughs> 아인이 일상. 절대 뒤를 보지 않아주지. 뒤 한 번만 봐줘. 뒤 한 번만 봐줘. 소린데?
그치, 건너 우리 그때도 막 니네 그 어플 그거 줄서기 하는 거 되게 느리게.
뭐야? 팬더. 대박, 미친. 저런 거 원래 있었어? 팬더? 줄 서야 돼.
거지 뭐.
인기쟁이. 이 노래 뭐야? 아유, 도레미네 완전. 키가 도레미. 건욱이도 많이 컸다. 팬더의 진심인 나라.
깔고 있어 어플.
공사 중. 오탐.
어떻게 알아? 이것도 꽤 돌아.
미쳤다. 아, 이 안쪽에 사람이 있었네.
얘 아파? 아니구나. 음식 주면 배탈 난대.
왜? 왜 얼굴을 비벼본다. 제 혓바닥 내민 거 봐. 혓바닥 내미는 거 봐.
아파?
너무 자연스러운데?
멋있어. 얼.
아, 멋있다. 어.